반갑습니다. 어복드림입니다. 여기는 가덕도 대항. 대항에 보면은 뜬 방파제가 하나 있죠. 바로 앞에 뜬 방파제 바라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상어종은 볼락. 지금 뜬 방파제 테트라포트 쪽을 보고 섰는데 사이드에서 지금 캐스팅하고 있습니다. 테트라포트를 따라서 쭉 끌고 오는 낚시. 그리고 여기 가까운데 또 지그헤드 게임을 해볼 거고요. 지금 저쪽에 듬성듬성 보이는 게 또 테트라포트가 물속에 잠겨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볼락을 잡아 본 적은 없습니다. 여기서 볼락을 구경을 해 본 적은 없습니다. 작년에 한번 와봤는데 그때 꽝을 쳤고 이제 올해 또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조건은 좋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 작년에 볼락이 없더라고요. 올해는 또 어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속 지형 탐색부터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숨어있는 볼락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습니다. 과연 오늘 볼락 얼굴을 볼 수 있을지. 볼 수 있겠죠. 아, 요즘 도보권에서 볼락 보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딱 특정 지역에서만 나오는 것 같고 다른 곳을 이렇게 탐사를 해보는데 잘 없네. 물론 해가지고 밤이 되어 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무반응입니다.
손 좀 보세요.
어, 어, 꾹꾹하네. 근데 와 안 걸리노? 잡아봐라. 일찍 겁나 하는데 잡아봐라. 맞다. 맞다. 볼락이가. 오, 볼락이다. 오.
볼락 있네.
에이, 이것도 볼락이가. <laughs> 오, 여기도 볼락이 있네요. 안프로가 볼락 한 마리 잡았습니다. 던질지로 장타해서. 작습니다. 방생해 주겠습니다. 이 갈볼이네. 잘 가라.
오, 볼락, 볼락, 볼락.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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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오, 사이즈 좋다. 볼락 왔습니다. 어, 갈보리가?
볼락. 갈볼.
갈보리다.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야, 초저녁에 일하면은 분위기 좋은가, 이거? 오늘은 날씨도 좋고 분위기 좋아, 좋아. 자, 초반 분위기는 좋습니다. 아직 어두워지기 전에 볼락이 얼굴을 보여줬네요. 두 마리. 킵은 한 마리지만 나왔다는 게 어딥니까? 이 시기에 가덕도에서 미끌림을 무서워하지 맙시다. 고기는 못 잡습니다. 볼락이 바닥층에 엎드려 있을 때는 미끌림 감수하고 낚시를 해야 합니다. 입질, 입질. 왔다. 아, 빠졌다. 아, 근데 얘는 토독하는데.
저 포도하다가 턱 타는 거야. 왔다.
와우.
와, 드랙이 또 그갖고네. 와, 금방 드랙 소리 들었어요.
어. 우와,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그럼 뭐. 볼락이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사이즈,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아니네.
뭔데? 우럭이네.
우럭이에요.
아, 우럭이다, 우럭.
우럭.
우럭 새끼 한 마리 왔습니다.
방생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 입질이 오는데 걸리지가 않네. 아가야인가? 아가야가 입질을 했나? <laughs> 야, 뭐든지 나온다. 아가야 한 마리 방생해줬고, 십칠, 십팔 되는 거 한 마리 나왔고, 그리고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네요. <laughs> 저는 지금 숏바이트만 한 두 번, 세 번 정도. 뭐가 안 맞지?
이렇게 왔다.
우와,
와, 또 드랙 탄다. 크다.
이야, 대물, 대물,
너무 볼락.
대물, 대물.
볼락이다.
우와, 크다.
볼락.
우와, 진짜 큽니다.
우와.
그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십이가 조금 넘는다고?
<laughs> 와, 빵이, 빵이 장난 아니네.
엄청 커 보이는데 빵이 완전 빵빵합니다. 일단 이십이 조금 오버 됩니다. 최고!
음.
<laughs> 크다. 우와. 아, 이십이짜리 오랜만에 본다. 야, 입질. 아, 빠졌다. 저 입질 온다. 야, 고기 있다, 있다, 있다. 일단 입질하는 곳은 찾았습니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왔다. 우와, 야도 힘 좋네. 이야, 이래 힘이 좋나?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박았다. 아이, 큰일 났네. 쓰레기 찌찌 풀리던 박았다. 저 박을 때 어디다 박지?
저 머리 있으면 뭐, 사이즈 좋다니까요.
와, 사이즈 좋은데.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왔다, 왔다, 떴다, 떴다. 드랙장 갔다. 와. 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laughs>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야, 이 동네 사이즈 좋은데.
저, 저 몰인데 있다니까요, 그 물 뒤에.
와. 야, 이 동네 사이즈가 좋다. 뭐라고 같이 왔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우와, 크다.
와.
우와, 크다. 볼락이다. 이야, 이 동네에 들어와 있었네.
이야, 이 동네도 있네, 큰 것들이.
<laughs> 이야, 큰 것들이 이 동네에 들어와 있었네.
사이즈, 사이즈.
잠깐만. 지금 카메라가
아, 이십삼이다. 넘는다.
총볼이라서 그럴라.
와, 밑으로.
음.
이십삼.
우와, 최고입니다, 최고. 이십삼. 우. <laughs> 그런데 오늘도 역시 철저하게 바닥입니다. 확실히 덩어리급들은 바닥에 있어. 오랜만에 이십오 바 되는 볼락을 잡으니까 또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네요. 안프로가 이십이 점 오, 제가 이십삼 청볼, 안프로는 갈볼입니다. 와, 멋진 갈볼 한 마리. 색깔도 예쁘던데 저는 아쉽게도 청볼. 그래도 좋습니다. 청볼이라도. 얼마만에 잡아오는 이십삼인지. 크로스 난리라 왼쪽으로 물이 많이 간다. 히트! 안프로 히트 히트! 볼락이다!
우와, 모릅니다.
아니다, 그 십, 십칠 넘는다. 아, 갈볼이다, 갈볼. 봐라, 십칠이지. 아따, 히트! 사이즈가 작아? 가까이서 왔지? 십사? <laughs> 방생. 십칠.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그래, 너무 큰 넣으신 거 아닙니까? 또 바로 몰입니다, 형님.
따따따따. 사이즈 괜찮다. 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볼락이다.
아, 사이즈 좋네.
볼락이다. 우와. <laughs> 우와, 사이즈. 우와. 한 마리씩 나오면 사이즈가 그냥 이렇습니다. 우와. 갈볼이다. 이야, 이 가덕도 이 무슨 일이지? <laughs> 이렇습니다, 사이즈가. 와. 와, 아무튼 보자.
사이즈 이십오네.
이십이네, 이십. 이십밖에 안 되나. 와, 이십이 넘을 것 같은데. 이십입니다. 와, 그래도 이십이 어딥니까? 똘마한 녀석. 어, 크다, 크다.
우와, 야, 나오면은 그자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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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입질이 딱 오고 잠깐 기다려주니까 푹 때렸습니다. 푹 하고 때려버리네. 야, 이 가득에 갈볼이 제법 있다.
첫벌이다. 와, 홀딩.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하는데, 이게.
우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이즈는 엄청나게 좋네요. 물이 많이 빠지면서 지금 입질이 뚝 끊어졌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손맛다운 손맛을 봤습니다. 그럼 조과 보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